사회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관계에는 몇 가지 룰이 있습니다. 그 룰에 의해서 이 사회적 관계가 유지가 되기도 하고 그 룰을 지키지 않음으로써 그 사회적 관계의 행복을 누리지 못하기도 합니다. 주고받는 것, 이것도 하나의 룰입니다. 주고받는 것, give and take. 지금 우리 사회는 주고받는 것, give and take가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 받아야 주는, 받아야 주는, 받지 않으면 주는 것이 없는 take and give, 받아야만 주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안 받으면 안 주는, 또 안 주고 안 받는, 나는 받지도 않을 것이고 주지도 않을 것이다. 나는 안 받고 안 준다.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만약에 받기만 하고 주지 않는 take and no give, 받기만 하고 주지 않는 사람은 관계에서 퇴출을 당합니다. 퇴출을. 사회에서는 주고 받아야 행복하고 받고 주면, 받아야 주는 면은 매우 삭막합니다. 받아야 주면. 인사하면 나도 인사하고, 저 사람이 내게 잘하면 나도 잘하고, 그러면 그 사회적 관계의 행복이 메마릅니다. 아주 메말라요. 늦었다 싶을 때가 가장 빠른 거라 그러잖아요. 우리 학생들, 여러분 때부터 이 관계, 사회적 관계, 이 관계를 성경의 바탕 위에서 잘 가지고 여러분 평생에 참 품이 있는 행복한 사람들로 살아가고, 우리 성도들도 같이 합시다. 하루를 살아도, 예, 하루를 살아도, 하루를 살아도 행복할 수 있다면 나는 거기를 택하고 싶다. 그런 노래 있잖아요. 하루를 살아도, 하루를 살아도 우리 사람답게, 사람답게 서로 관계를 중요시하고 정말 주고받으며 살아가는 그런 행복을 우리는 누려야 됩니다. 단 하루를 살아도, 내일 죽더라도 오늘 하루라도 우리는 사과나무를 심는 그런 행복을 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안 주고 안 받는 no give and no take.
정말 외롭고 고독합니다. 외롭고 고독해. 우리 사회는 이미 노령 사회가 됐습니다. 노령화 사회가 아닙니다. 앞으로 노령화가 될 거다가 아니고 이미 노령이 된 사회입니다. 그래서 백 세 시대죠. 그래서 육십 또는 뭐 육십 중반에 은퇴를 해도 사십 년 가까이를 살아야 돼요. 여기에는 give and take, 적어도 이 정도는 내야 돼요. 주고받는. No give, no, and, no give and no take. 굉장히 불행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받았습니다. 모든 것, 여러분, 여러분이 가진 것 전부 하나님께 받은 겁니다. 생명도 건강도 가정도 교회도 직업도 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겁니다. 우리가 가진 것 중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가족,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겁니다. 너무 귀중한 것 받은 겁니다. 여러분의 아내, 남편, 여러분의 자녀 너무나 귀중하게 받은 겁니다. 그보다 귀중한 게 어디 있습니까? 직장, 월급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겁니다. 직장으로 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직장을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직장을 잘 다니게 하시고 월급을 받게 하시는 겁니다. 사업, 사업의 능력, 사업의 수입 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겁니다. 내가 결혼하고 내 실력으로 직장에 들어가서 월급 받고 내 능력으로 사업에서 수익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도 내가 관리 잘해서 건강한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건강하고 착하고 기쁘고 즐겁고 정직하고 행복한 것도 내가 정신관리를 잘해서 된 게 아닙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모든 것이 자기의 힘과 노력과 능력으로 되었다고 생각하면 앞으로는 기도하지 마십시오. 기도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지혜와 능력과 노력으로 되는 것이라면 기도 왜 합니까? 자신이 태어난 것이 여러분이 선택해서 태어난 것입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태어날 때 나는 남자로 태어날 거야, 나는 여자로 태어날 거야, 나의 이 지문은, 나의 혈액형은 내가 선택해서 태어난 거야. 막 그런다면 그 사람 정신 나간 사람이죠. 정신없는 사람이죠. 부모가 나를 낳았어. 맞아요. 부모가 내 지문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부모가 나를 남자로 여자로 만든 것은 아닙니다. 부모가 선택한 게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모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남자로 여자로 각각 다른 혈액형으로 그렇게 하나님이 다 만드신 겁니다. 우리의 구원도 하나님으로부터 온 겁니다. 하나님이 선택했고 예수님이 제한된 속죄, 선택받은 우리를 위해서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성령의 찾아오심으로 믿어지게 하시는 내주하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예배도 기도도 충성도 다 성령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모든 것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가을 신앙 축제를 하면서 사랑 나눔 바자회를 가졌습니다. 청년들이 두 주간 실시했고 많은 분들이 헌신하고 참여해서 믿음의 형제들과 이웃에게 사랑을 나눕니다. 앞으로도 사랑을 나누는 사람, 사랑을 나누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꼭 받는 것이 있어야 주는 take and give 아니라, 받아야 주는 그게 아니라 주고 또 주는 give and give, 주고 또 주는, 주고 축복받는 give and blessing, 주고 축복받는 이 하늘의 이치, 하나님의 이치, 성경의 이치를 우리 모두 가슴에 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고 또 주고 주고 축복받는, 우리는 주고받는 사랑의 교제를 반드시 하고 주었기 때문에 받아야 한다는 거래는 하지 않아야 됩니다. 거래. 내가 주었으니까 받아야 된다. 이건 거래입니다. 거래. 주고 받지 않는 일이 많습니다. 주었기 때문에 꼭 받아야 된다. 그런 마음을 가지면 안 됩니다. 오늘 성경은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더 복되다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한 겁니다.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기억력이 없으면 안 돼요. 오늘 제가 점심시간에 구박을 한번 먹었습니다. 와, 집사님 이름을 그걸 몰라가지고 깜빡해 그러냐고. 저 구박을 먹었어요. 깜빡하면 뭐 기억 안 나요. 얼굴 보면서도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우리 장로님이 기도하다가도 장로님 얼굴은 훤해 드러나는데 기도가 장로님 이름이 기억 안 날 때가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깜빡깜빡.
어느 청년이 집 앞에서 자전거를 닦고 있었습니다. 윤이 나도록 닦고 있었어요. 지나가던 소년이 발걸음을 멈추고 부럽다는 마음으로 그 자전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자전거를 닦던 청년이 이 소년의 마음이 이 자전거를 엄청 가지고 싶어하구나, 그런 생각에 이 자전거 가지고 싶구나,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 소년이 이 청년에게 이 자전거 꽤 비싸죠? 그렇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이 청년은 확신을 합니다. 아, 이 청, 이 소년이 이런 자전거를 가지고 싶어 하구나. 그래서 이 청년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야. 나는 이거 형님으로부터 선물 받은 거야. 형님이 사준 거야. 이러는 겁니다. 형님이 사준 선물 받은 것으로 기뻐하고 지금 자랑하고 있는 겁니다. 청년이 작은 소년한테. 오늘 우리는 어른이 되어서 내가 누구로부터 받은 것을 자랑하는 그런, 그런 우리같이, 못난 사람같이 이 청년도 소년 앞에서 자전거 선물 받은 걸 자랑삼아 이야기합니다. 그런 청년을 바라보고 이 소년이 아, 그래요? 그랬습니다. 청년은 이 소년은 틀림없이 나에게도 이런 자전거를 사주는 형님이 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질 것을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형이 있는 자신은 정말 행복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기에게 자전거를 사주는 형님이 있으니까 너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기는 행복한 사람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청년에게, 청년은 소년에게 너도 이런 자전거 가지고 싶지 않니? 물었습니다. 그때 이 소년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니요, 아닙니다. 저도 동생에게 자전거를 사주는 형이 되고 싶어요. 저도 동생에게 자전거를 사주는 형이 되고 싶어요. 자전거를 사주는 형이 있기를 바라는 게 아니고 동생에게 자전거를 사주는 형이 되고 싶은 그런 소년의 대답이었습니다. 우리 집에는 심장이 약한 동생이 있는데 동생은 조금만 뛰어도 숨을 헐떡거리거든요. 저도 동생에게 이런 자전거 사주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청년과 소년 중에서 어느 쪽의 사람이겠습니까? 누구에게 받아서 기쁜, 받아서 자랑하고 싶은, 주는 사람이 있어서 행복하다고 생각되는 청년입니까?
숨이 헐떡거리는 심장이 약한 동생에게 자전거를 사주는 형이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진 소년이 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나에게 자전거를 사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그런 것이 아니라 나도 동생에게 자전거를 사주는 형이 되면 좋겠다는 그런 소년이 되기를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해야 됩니다. 아멘 해야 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은 나에게 자전거 안 사주니까 형이 있는데 자전거 안 사주니까 원망이 됩니다. 불평이 됩니다. 왜 나에게 인사 안 해? 왜 나에게 에, 머리 숙이지 않아? 왜 나에게 말하지 않아? 왜 나에게 이것 안 해줘? 원망 속에 살아갑니다. 이것이 성숙의 척도입니다. 이제 받게 해달라는 기도를 많이 하기보다 주게 해달라는 기도를 많이 합시다. 사람 중에는 늘 도움받는 동생이 되고픈 사람이 있고, 늘 받기만을 바라는 동생, 형님이 자주 자전거 사준 것 가지고 좋아하면서 형님이 또 자전거 사주고 차도 사주고 밥도 사주고 여행도 시켜주고 영화관에도 데려가주고 빵도 사주고 커피도 사주고 그런 형이 있으면 좋겠다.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동생에게 빵 사주고 동생에게 커피 사주고 동생에게 영화 보여주고 동생에게 여행시켜주는 그런 형이 되고 싶은 사람. 여러분, 더 많이 받지 못했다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더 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안타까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더 받지 못했다는 안타까움, 원망이 있는가 하면 더 주지 못한 안타까움, 더 주고 싶으나 줄 수가 없어서 안타까워하는 그런 사람. 아빠 찬스, 엄마 찬스를 쓰지 못했다고 불평하는 자식이 있는가 하면 부모님에게 더 많이 드리지 못해서 죄송하다는 아들도 있습니다. 누구는 아빠 찬스 쓰고 누구는 엄마 찬스 써서 대학도 들어가고 취직도 잘하고 돈도 많이 쓰고 좋은 차도 타는데 아빠 찬스 없다고 엄마 찬스 없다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엄마 아빠 나를 길러주신 부모님에게 더 많이 못해주는 것이 마음이 아픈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어야 되겠습니까? 주는 일, 나누는 일, 드리는 일, 여러분은 얼마나 잘하고 계십니까? 세상은 주기보다는 혼자 독차지하려고 합니다. 혼자 자기 혼자 독식하려고 합니다. 혼자 독식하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밤잠을 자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와 축복은 나눌수록 많아지고 줄수록 커집니다. 나눌수록 많아지는 것, 줄수록 커지는 거고요. 한 가지만 예를 들어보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하루에 기도를 한 사람 하던 걸 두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그 다음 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사일째는 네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오일째는 다섯 사람을 위해 기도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기도의 분량과 기도의 권능이 어마어마하게 달라질 겁니다. 기도의 영토가 한없이 확장됩니다. 같이 합시다. 성령으로 된다. 믿습니까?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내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성령이 임하면 기도의 영토를 넓혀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은사를 받았다고 생각되시는 분, 이 기도의 영토를 넓혀야 됩니다. 주시옵소서, 자전거 주시는 형님이 있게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의 수를 늘려가는, 기도의 영토를 확장해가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나눌수록 커집니다. 내 혼자 예수님 믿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자꾸 나누어 주는 겁니다. 악보가 왜 있습니까? 악보. 연주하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악보는 연주하라고 악보가 있는 겁니다. 종은 왜 있습니까? 울리기 위해서 있는 겁니다. 울리러. 장식품으로, 인테리어로 달아놓기도 하지만 종의 원래 의미는 종소리 내게 하는 겁니다. 사랑도 주는, 주어야 그게 사랑입니다. 사랑이 뭡니까? 주어야 사랑입니다. 주어야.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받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생명 주시는 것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성령으로부터 모든 은혜를 공급받고 도움받는, 주는 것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하나님, 삼위 하나님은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정서는 주시는 거예요. 주는 겁니다. 사랑은 실제입니다. 말과 마음만으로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내 주머니에 내 돈이 없어져야 사랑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나 사람에 대해서나 내 호주머니에 있는 돈이 줄어들어야 사랑을 실천하는 겁니다. 바쁜 내 시간을 쪼개줘야 사랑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 내가 가지고 있는 기도, 내가 가지고 있는 관심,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나누어야 사랑입니다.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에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여러분, 우리 나누는 주는 사랑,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더 복되다. 여러분, 오늘 주님의 이 말씀이 이 깊어가는 가을에 우리 마음속 깊이 심겨지기를 축복합니다. Give and take 좋습니다. 주고받는 거. Take and give 조금 삭막합니다. No give and no take, 안 주고 안 받는 거 불행입니다. 예수님은 주고 또 주고, 아들도 주고 생명의 피도 주고, 친히 우리 속에 들어와 계셔 주시는 주시는 삼위 하나님, 이 성령에 취해서 이 깊어가는 가을에 우리 모두 다 알 수 없는, 나도 모르게 신비한 성령의 역사로 인사하는 사람, 말을 따뜻한 말 주는 사람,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 교회를 위해서도 정말 주님을 위해서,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이 지갑을 여는 참 행복한 사람, 이것이 오늘 우리 기도 제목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주여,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나는 자전거를 받아서 좋아하는 사람입니까? 숨이 헐떡거리는 동생에게 자전거를 사주고 싶은 사람입니까? 나는 주고받는 사람입니까? 받고 주는 사람입니까? 받아야 주고 안 받고 안 주려고 하는 사람입니까? 그렇다면 주님 치유해 주시고 아버지처럼 예수님처럼 성령님처럼 주는, 다 주는, 그래서 존귀와 영광이 있는 복이 있는 그런 우리 자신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한 일, 이 분 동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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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 다 받았는데 받은 것으로 기뻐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처럼 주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받는 것보다 주는 자가 더 복되다 하신 주님의 말씀 기억하게 하시고, 기억이 되게 하시고, 기억이 나게 하시고, 정말 이 기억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고 또 주고 주고 또 복받는 저희들이 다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름답게 헌신한 성도들, 한 해 동안도 충성한 주의 백성들, 정말 사랑을 나누며 헌신하며 살아온 주의 백성들, 하나님 일일이 다 기억해 주시고 하늘의 영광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건강 주셨을 때 섬기고, 물질이 있을 때 더 나누고, 아버지 따뜻한 마음이 있을 때 그것을 나누고, 복음을 나누는, 기도를 나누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다 주신 삼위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들어와 계셔서 우리 소유가 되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주님을 닮아 또 주고 또 주며 또 복을 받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있는 주의 성도들 성령에 취하여 자신도 알 수 없는 신비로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주고 또 주고 또 나누는 행복한 사람들, 존귀한 사람들 삼아 주옵소서. 이 한 해 동안에도 주님과 주의 백성들과 이웃을 위해서 나누고 주고 또 준 모든 성도들의 행위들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 하늘의 영광스러움과 땅의 존귀함으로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성령의 불이 임하여 알 수 없는 신비롭게 쓰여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